인생 간이역 시 천애경 낭송 박영애. 인생은 완행열차다. 아주 느리게, 점점 빠르게 음악에 맞춰 내리고 오른다. 불행을 맛보기도 하며 행복한 날들을 만나기도 하며 때로는 죽을 만큼 아픈 상처를 받기도 한다. 역마다 다른 색깔로 단장하니 그 또한 살아볼 만한 세상 아닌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간이역은 쉬는 날이 없다. 아름다운 날을 추구하며 내일 희망을 거는 것도 꿈이 숨쉬기 때문이다. 간이역 가락국수 맛에 반하기도 하며 호화로운 색깔에 유혹을 당하기도 한다. 살면서 어찌 바른 길만 갈 수 있는가. 늪에 빠지면 나오는 길도 있을 것이다.